엄마 왔다! 아유, 웃이리 아유, 오늘 맛있게 놀았어? 응? 내 새끼. 엄마가 이렇게 맛없는 사을 만나주고. 자, 오늘은요, 내추럴 코어 제품이에요. 사람도 먹을 수 있는 휴먼 그레이트 제품이에요. 어, 머 정말요? 그렇다니까요? 사람도 못 먹는 걸내 새끼한테 줄수 있나요? 한번 드셔보실래요? 너 좋은 거 먹고 있었구나? 엄마가 좋은 것만 줄게. 내추럴 코어. 엄마!